어저께 그 안성을 갔어요. 그 명의이전 문제로. 정법을 공부하기 전에는 그런 걸 못 느꼈는데 요즘에 가기만 하면 그렇게 기분이 이상하게 아주 뭔가 좀 좋은 느낌을 자꾸 느꼈어요. 정법 공부하기 전에 그걸 못 느꼈거든요. 어저께도 그렇고 얼마 전에 갔는데도 딱 가기만 하면 벌써 기분이 이상하게 그렇게 좋아요. 흐뭇하고. 그래서 그런 현상이 왜 그런가 어저께 참 궁금했었거든요.
우리가 제자리 들어가고 나면 내 몸이 이제 그 상했던 것도 바로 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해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동수를 갖는 겁니다. 요 이동수를 언제 가지면 되느냐 하면 불편할 때 떠나라. 요거예요. 땅의 이동수는 내가 불편할 때 떠나라. 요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이 땅에 와가지고 전기를 받을 때가 있고 이럴 때는 내가 이 땅보다 힘이 조금의 약했다. 그죠? 땅의 힘을 어떻게 조종을 하느냐 하면 요거까지 나중에 이제 이 학문으로 들어가면 엄청 깊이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끝으로 대만 세워주는 거지. 3대 7의 법칙. 우리가 땅을 만나든 인간을 만나든 내가 보석을 만나도 이 보석의 질량을 네가 어느 만큼 가질 때 네한테 도움이 되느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3대 7의 법칙. 내가 30%가 모자라는 요거는 도움을 받습니다. 그럼 내가 어떤 인연을 만나는데 이 사람의 질량과 나의 질량이 나는 한 30%가 떨어진다. 이러면 이분을 잘 만난 거예요. 내가 여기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내가 이분을 만나 너무 좋아 훌륭하시고, 근데 이분한테 내가 딱 붙어갖고 살려면 내가 요 한 50%밖에 안 된다. 내가 이분한테 비해서. 그럼 너가 붙어서 살면 안 됩니다. 이때는 어떻게 살면 네가 도움을 받느냐? 일해주는 사람으로 집에 들어가라. 그럼 도움 받습니다. 이제 부부가 되면 한 이불을 덮어야 되고 말을 통해야 되고 이렇잖아요. 이러려면 아무리 약해도 30% 질량 밑으로 내려가면 부부가 되면 안 돼요. 이게. 그럼 여기에서 이제 조금 요 위에 그래도 한 뭐 이게 80%가 된다. 이거는 엄청나게 이제 큰 이롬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런 거. 아무리 약해도 30%. 그러니까 니는 70%를 갖추어 가지고 그걸 택해라 이 말이죠. 그럼 땅을 내가 이렇게 그 소유를 하더라도 네가 이 땅의 힘의 70%는 대가 있어야 됩니다.
내 질량이 이 땅에 기운이 있는데 70%는 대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30%밖에 안 되는 게 이어 들어오면 니를 쫓아내 보면. 쫓아내는 방법이 여러 가지니까 문제죠. 이 땅에서는 몸을 친다든지, 이 땅에서는 기운을 헷갈리게 돌리뿐다든지, 이 땅에서는 사람을 불러들여서 이 사람을 쪼내게 한다든지, 그러면 사기꾼도 오고 뭐 오만 개 다 오죠. 이래. 이상한 걸 다 만나는 거죠, 이게. 그렇게 하면서 너는 이 땅에서 쫓겨나게끔 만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하는 일이 전부 다 망해져가지고 니는 망해서 이 땅을 내주고 나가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들이 우리가 몸치는 것까지도 땅이 하는 겁니다. 질량의 비례에 맞지 않는 욕심은 내지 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집에 지금 이 들어가니까 기운이 좋은 거는, 아, 내가 지금 어느 정도 기운이 살아가지고, 아, 이 땅에 들어와서 지금 내 기운을 받는구나. 아, 그럼 이 기운을 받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내 옆에 사람이 와요. 내가 기운이 좋잖아요. 기운 좋은 사람은 내 옆에 사람들이 오는 게 기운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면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할 거냐? 아, 요거에 따라서 내 인생이 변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내가 공부한 만큼 대할 수 있다. 내가 공부를 안 하면 사람이 왔는데 바르게 대하지를 못해가 이 사람을 놓치게 된다든지, 이 사람을 여기다 가만 놔두게 된다든지, 이러면 가만 놔둔 게 이 기운들이 모여가지고 이 기운이 나를 슬슬 친단 말이죠. 여기 내한테 몰려온 기운이 내가 크게 감당을 못하면 이 기운이 나를 칩니다. 그래서 보통 왜 이렇게 식당을 갔다가 우리가 기운이 크니까 아주 우수한 사람들이 오게끔 식당을 열었어요. 열었는데 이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지, 우수한 사람이. 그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많이 오면 나도 마인드가 커지고 기운이 자꾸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그 사람들을 다 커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커버할 수 있는 자체가 내가 70%는 이 온 기운을 70%는 내가 흡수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내가 그 일을 못 하고 있어. 못 하고 있으면 여기 살살 쇠퇴해갖고 언제 번창하고 사람이 몰릴 때는 게 하는데, 몰렸다가 이제 내가 여기서 어려워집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물러나야 되는 거거든요.
어려워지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그 기운을 다 해야만 되는 게 아니고 내한테 온 기운은 70%는 내가 운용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다스릴 줄도 알아야 되고 내 명당에 들어온 사람이 들어왔다 하면 지금 내한테 달리가 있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 따라 가지고 이 사람들을 아주 더 훌륭한 일을 하게도 해줄 수 있고, 어? 손을 잡고 뭔가 더 빛나는 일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인연들이 온다라는 것은 그 다음에 이 인연들하고 앞으로 무엇을 더 발전적이고 더 큰 일을 하라고 인연이 오는 거지 니하고 그냥 알고 지내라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 역할을 못하면 그 역할을 할 사람을 또 만나야 되기 때문에 너는 거기에서 밀어낸다 이 말이죠. 나는 식당을 차렸지만 식당을 차리고 나면 사람이 온다라는 걸 알아야 돼. 뭐 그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나를 갖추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하는 분들은 항상 절에 스님도 찾아가고 목사님도 찾아가고 뭐 어디에 찾아가는 거예요. 왜? 뭔가 질이 높은 공부를 해야만 이 손님을 바르게 대해서 이 사람들하고 어우러지는 삶을 살 수 있는 기운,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 에너지 하니까 조금 이제 너무 이런 거 공부 안 하다 보니까 내가 이 말 나오면 또 저 에너지가 뭐지? 가만 눈 감고 있으면 아, 막 이리 들어오는 게 에너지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오만 걸 다 지금 가지고 놀다 보니까 근본을 모르고 있어요. 에너지가 뭐냐면 내 자신 에너지가 있는 겁니다. 응? 사람은 나의 자신, 자신이니까 뭐예요? 신이죠. 내가 신인 거예요. 내 자신 에너지가 있고 육기, 육신, 육신 에너지가 있다. 응? 요 에너지를 좀 바르게 알아야 돼. 그러면 요 육신, 육기 에너지는 물질 에너지입니까? 이 비물질 에너지입니까? 물질 에너지죠. 물질 에너지는 물질을 계속 공급을 해야만 이거는 운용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고 뭐를 먹고 하는 거는 탄소도 이어주고 뭐도 이어주고 우리가 구성물이 있는데 육질 에너지, 이 육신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우주에서 만드는 생산한 구성 에너지 물질로 가지고 이 육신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육신의 에너지가 자꾸 운용이 되면서 자꾸 이렇게 하려 그러면 에너지를 자꾸 공급을 해줘야 돼. 그래서 탄소도 이어줘야 되고, 무슨 이게 그 산소도 공급을 해줘야 되고, 산소도 이어줘야 돼. 산소도 이 원소 에너지 중에 하나입니다. 탄소도 원소 에너지고, 모든 이 원소 에너지들이 수십 가지가 있는데, 요거에 몇십 가지를 가지고 만드는 게 이 육신 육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다 자꾸 공급을 해줘야지 이것이 운행이 바르게 된다. 그래서 이것이 넘치면, 공급하는데 우리 질량에 넘치면 병이 오고, 떨어지면 또 기운이 쇠퇴해갖고 다른 작동이 안 돼가 병이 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공급을 시켜줘야만 육신이 건강하게 운행이 된다. 건강한 육신을 갖고 건강한 생각도 한다. 이런 거죠. 건강을 했지만 생각 질량이 떨어집니다. 사고의 질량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 아주 골고루 음식을 잘 음식선 앞으로 이제 음식 같은 이게 공부를 하는 분들이 많이 나올 테니까, 이 음식을 공부할 때 인체 공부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과학적인 인체 공부를 해야 돼. 그렇게 해서 음식 물질에 무슨 물질들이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해갖고 우리한테 건강에 그런 이 적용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병이 안 오게 아픈 것도 식품으로도 다 낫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 기운이 떨어진 걸 살릴 수도 있고 너무 많은 걸 제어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식품으로 다 가능하다 이 말이죠. 이게 육질 이제 운용하는 법칙이고, 그다음 요거는 물질 에너지라 그랬죠. 이게 이해가 돼요? 된다라고 하면 비물질 에너지가 우리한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근본 에너지예요. 물질 에너지는 근본 에너지가 아니고 운용 에너지입니다. 천지창조가 일어나고 나서 운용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빚어낸 이 에너지가 물질 에너지라는 얘기죠. 지상을 운행하는데 필요한 물질 에너지를 계속 생산을 해갖고 지금 공급을 해주는 것이다. 이게 이제 지금 우리가 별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별들이 그 작업을, 별이 우리한테 공급해주는 물질 생산 공장입니다. 저게. 저게. 이제 앞으로 이제 별에 대해서, 우주에 대해서 우리가 논할 텐데, 우리는 이제 이 시대가 이제 70% 넘어가면 우주를 논하지, 이 지구 안을 논하는 게 아니라 안의 거를 알려면 우주를 논해야지 이걸 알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과학이라는 게 지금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발전을 할 거예요. 앞으로 이때까지 오던 거는 시작밖에 안 되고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앞으로. 왜? 우리는 우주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 눈을 뜨기 시작을 한다 이 말이죠. 이런 기운을 앞으로 줄 거니까 이 땅에 엄청나게 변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는 비물질 에너지, 이게 뭐냐? 천기하고 인기입니다.
천기하고 인기는 비물질 에너지다 이 말이죠. 또 하나가 있죠. 지식 에너지. 요거는 비물질 에너지예요. 물질 에너지가 비물질 에너지를 칠 거냐? 못 칩니다. 우리가 조금 이해하기 쉽게 조금 하나 풀고 가자고요.